네, 반갑습니다. 자카르타 한연학교 중고등부 여러분, 반갑고요. 오늘 그 하나님 말씀은 측량 못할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월 12일자 큐티고요. 말씀은 <clears throat> 느헤미야 9장 23절 38절 말씀이고 제가 계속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그들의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들의 열지역에 들어가서 차지하리라고 말씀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주민들이 그들 앞에 복종하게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그들의 견고한 성읍들과 기름진 땅을 점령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이 가득한 집과 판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기사 그들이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그들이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에게 구원자들을 주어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그들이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 버려두사 원수들에게 지배를 당하게 하시다가 그들이 돌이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주의 긍휼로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그들에게 경계하셨으나 그들이 교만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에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또 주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주의 영으로 그들을 경계하시되 그들이 듣지 아니하므로 멸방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고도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하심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조상들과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왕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당한 모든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왕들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그들이 우리의 몸과 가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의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제 그 모든 언약을 성취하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계속합니다. 자, 그래서요. 오늘 우리가 좀 이 말씀을 보면서 좀 아주 간단히 간단히 한 가지 정도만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영원히 끝나지 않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멈추지 않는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오늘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기대하고 주님을 향한 그 사랑 앞에 좀 머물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어느 정도까지 신뢰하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어느 정도까지 기억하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수도 없이 돌아오라 말씀을 하시고 수도 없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 앞에서 여러분 정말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당신의 것으로 당신의 자녀로 삼아 주십시오라는 이 고백에 아멘하며 순종하고 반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이제 3월 12일 화요일인데요. 여러분 정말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거룩하게 나아가면서 정말 수많은 그 죄와 수많은 넘어짐으로 하나님을 떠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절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